최근에 또 한 차례의 일베 폭풍이 지나갔습니다. 먼저 크레용팝의 엘린이 일베를 상징하는 손동작을 했다는 의혹이 일었고, 과거 운지 발언을 한 김진표의 아빠 어디가 합류 소식에 네티즌의 강력한 반발이 있었으며, 홍진호가 찌릉찌릉이라는 말을 썼다는 이유로 공격당했습니다. 대중이 일베어 사용에 강력히 반발하는 것은 지극히 건강한 현상입니다. 일베에선 지역차별, 여성비하, 인종혐오 같은 반사회적, 반인륜적 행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민주공화국이라는 대한민국의 국체를 부정적으로 묘사하고 독재 정권을 옹호하는 듯한 흐름까지도 나타납니다. 얼마 전 대학가에 안녕들 하십니까 대자보 신드롬 있었을 때 대자보를 찢은 인증샷이 등장했었는데 바로 이런 것이 테러의 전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이 용인되다가는 결국 마음에 안 드는 주장을 한 사람을 직접 공격하는 수준까지 발전하게 될 것입니다. 아기용 젖꼭지를 만드는 회사에서 출고 전에 자신의 입으로 빨기도 한다는 인증으로 이른바 찌찌파티 사태가 벌어져 미국 본사에서까지 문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걸 보면 도무지 아무런 개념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옳고 그름을 전혀 분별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그저 감정을 배설하는 데에만 충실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베와 일베어 사용에 대한 강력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최근 방송에서 잇따라 일베식 이미지가 방영되는 방송사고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매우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대중이 강력하게 경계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특히 연예인들이 이런 유행에 동참하면 일베어 확산에 기폭제 역할을 할 것이기 때문에 초기부터 강력하게 대응해야 합니다. 문제는 그 강력 대응의 양상이 매우 일베식으로 벌어진다는 데 있습니다. 일베는 약자에 대한 분풀이, 증오, 낙인찍기, 집단공격 등이 나타나는 곳인데 지금 일베를 경계하는 사람들이 보이는 행태도 그것과 상당히 유사합니다. 일베와 연관된 연예인이 나타나면 일베충이라는 낙인을 찍고 집단적으로 공격하며 증오를 표출하는 것입니다. 결국 일베도 폭력, 일베 반대도 폭력으로 나타나는 셈입니다. 그렇게 사람에 대한 증오보단 일베어 사용의 문제를 알리고 재발 방지를 요구하는 것에 집중하는 편이 바람직합니다. 물론 정말 진심으로 반사회적, 반인륜적 의도를 가지고 일베어를 사용한 경우라면 간단히 넘어갈 수 없겠지만 대부분의 경우에 연예인은 아무 생각 없이 그저 재미있는 신조어 정도로 일베식 용법을 쓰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그 문제점을 가르쳐주면 되는 것입니다. 지금은 문제 지적을 넘어서 아예 사람을 매장해버리려는 흐름까지 나타나는 게 문제입니다. 일베식의 낙인, 증오, 집단 공격이 아닌 보다 민주공화국에 어울리는 합리적 이성과 관용이 넘치는 인터넷 문화가 필요합니다. 고발리포트 하재근이었습니다.